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꾸골입니다. 일단 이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 초 동안 눌러주시고요. 일, 이, 오늘의 부담돌이요. 내가 정말 울고 싶을 땐 한다. 괄호 아래 센스있고 재미있는 답변을 남겨주세요. 어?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말랑말랑 아주 기분 좋은 액체괴물 만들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신 오랜만에 액체괴물을 아주 사부작 사부작 만들어 볼 텐데요. 꾹티비의 액체괴물 어떤 거 만들었었습니까? 어, 벌꿀 액괴, 그 다음에 고추장 액괴, 그 다음에 우유 컨셉 액괴까지 아주 기똥찬 액체괴물 만들었었습니다. 오늘 액괴 시리즈 어떤 시리즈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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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 액괴입니다. 짜장면 액괴라고? 맞습니다, 여러분들. 어, 짜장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제가 생각만 한 거기 때문에 뭐 실험을 해보진 않았어요. 되는지 안 되는지도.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실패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laughs> 자, 일단 짜장면 액괴를 만들기 위해서 준비한 재료는 일단 에모스, 에, 에, 에모스 물품, 그 다음에 짜장면 면발을 만들 수 있는 국수틀, 베이킹소다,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와 그 다음에 폼클레이, 그 다음에 이렇게 짜장면 그릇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 짜장면 그릇은 제가 방금 어, 짜장면을 시켜먹고 지금 씻어가지고 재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어, 빨리 하고 갖다 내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배달 아저씨한테 그냥 두드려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음, 빨리 하도록 하지요. 자, 그럼 지금부터 두말 필요 없이 짜장면 액체 괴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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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자, 일단 폼클레이를 요 냄비에다가 어, 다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꿀팁! 여기 이렇게 덕지덕지 붙어있는 폼클레이를 떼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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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아주 말끔 말끔 말끔하게 띄어집니다. 그거 저번에 말해줬는데 쇼! 조용히 해! 두 번째 봉지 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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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요. 세 번째 봉지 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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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뜨거운 물, 아주 용암 같은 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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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뜨거운 물을 여기다 부어줍니다. 아, 뜨거워! 뜨거운 물 할 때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는 거 아시지요? 그냥 튀겨버리고 또 튀겨버리고 또 튀겨버리네. 자, 요 정도 부어주신 다음에 이제 우려줍니다. 사골마냥. 어, 물 너무 많이 넣었나? 녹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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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라시야. 어, 근데 이거 하얀색 보니까 빨리 눈 왔으면 좋겠다. 빨리 크리스마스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우려줬으면은 이제 여기다가 부어가지고 어, 폼을 걸러줍니다. 요요요요요 쭉쭉쭉쭉 더 넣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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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한 방울까지. 자, 이 나머지들은 쓰레기니까 어, 겜돌이 줘야지. <laughs>
오빠, 나랑 스테이크 썰러 갈래? 호미로!
자, 그 다음으로는 뭘 해줘야 되겠습니까? 에, 에모스 물풀을 여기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소리 봐. 어? 아, 어우, 질펀. <laughs> 자, 이제 색깔을 조금 내줘야 되겠죠, 여러분들. 어, 이거 아크릴 물감 고동색으로다가 어, 준비했습니다. 얼마나 넣어야 되지? 짜장면이 약간 갈색인데 약간 진한 갈색이니까 좀 많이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조금만 더. 어! <laughs> 레알 묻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염 간장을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검은색 물감이 없어가지고 이걸로라도 색깔을 좀 내줘야 되겠네요. 오오오, 그래 그래, 조금만 더. 자, 어느 정도 이렇게 색깔을 만들어줬으면 이제는 어, 소다를 넣어줘야 되겠죠? 어, 베이킹소다, 이게 지금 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베이킹소다를 좀 많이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넣고 열심히 저어줍니다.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거의 오물인데 <laughs> 여러분들 이거. 신나게 저어준다 저어준다. 왜 이렇게 거품이 나지? 와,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이거 너무 묽은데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 여러분들. 물을 좀 더 넣어줘야 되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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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색깔이 이러니까 진짜 <laughs> 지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와, 이거 언제까지 돌려야 돼? 안 뭉쳐집니다, 여러분들. 오, 그래도 좀씩 끈적끈적해지게 있어요. 오, 좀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조금만 더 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이거 돌려주실 알바 구합니다. <laughs> 어, 어깨 아파. 이게 손을 빨리 하다 보면 손이 떨어지거든요, 여러분들. 액체괴물이 되면. 아! 아! 어, 어떡해. 오, 이거 보세요. 되고 있죠? 우와, 된다! 손으로 똥 싸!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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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됐습니다, 여러분들. 액체괴물! 그래, 이 느낌이지. 이게 액체괴물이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옆에 흘렸습니다. 흘린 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 일단 손에다가 액체괴물을 조금만 이렇게 들어주시고요. 여기다가 대고, 아! 이렇게 재빠르게 여기다 넣으면 됩니다. 오, 액괴 풍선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어, 조금만 떼가지고 액괴 풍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풍이라고 그래야 돼. 바풍? 맞아, 바풍. 한번 딱 늘려주고요. 이야, 지대로인데. 그 다음에 바풍. 오, 바풍! 오! 자, 이제 면발을 뽑아줄 건데, 일단 면발은 짜잔, 아이클레이 흰색과 노란색으로다가 섞어가지고 어, 면발색이 약간 그 누런색이잖아요. 그 누, 누룽지 색깔, 어, 그거기 때문에 두 개를 섞어가지고 여기다 넣고 국수틀에다 넣어가지고 여기다 뽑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뭔가 엄지 버튼 같은데 여러분들? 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laughs> 오, 오, 면발 색깔 맞죠, 여러분들? 면발 색깔, 면발, 면발. 자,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좀 띄워줘가지고, 자, 이제 꾸역꾸역 이제 강제로 먹여주고요. 이제 뽑아줍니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쭉쭉 짜자라.
안돼, 이거 다 묻어버린다. 어떡해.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수타면을 만들 수밖에 없어요. 자, 밀가루를 좀 뿌려주시고 요런 식으로다가 여러 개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짜잔! <laughs> 면발이 아주 그냥 수타면으로 돼가지고 울퉁불퉁 해가지고 아주 이쁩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그릇에다가 이쁘게 면발을 담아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다가, 오, 그럴싸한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짜장 액괴를 여기다가 부어줍니다. 라라라라 짜장면이 돼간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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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우와, 이거 레알 짜장면이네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짜장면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뭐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많잖아요. 뭐 양파도 들어가고 뭐 고기도 들어가고 그렇지만은 어쨌거나 완두콩은 넣어줘야죠. 두 개, 세 개. 그 다음 옆에다 이제 젓가락까지 딱 놔주게 되면은 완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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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야, 여러분들 이거는 거의 그냥 진짜 레알 짜장면 같지 않나요? 이거는 레알 속고 먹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꾹티비 클래스, 짜장면까지 만들어내는 꾹티비 클래스. 자, 이제 한번 한 젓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어 진짜 짜장면 먹는 것 같아. 오, <laughs> 레알이야 레알. 이거는 그냥 짜장면인데. 음, 진짜 잘했다. 야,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짜란 개쩐다. 자, 최종적으로 오늘 이렇게 짜장면 액체 괴물을 한번 야물딱지게 만들어봤는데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우여곡절 끝에 결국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아, 진짜 근데 너무 비슷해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여러분들. 아무튼 여러분들 혹시 짜장면 액체 괴물 만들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참고하셔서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아까 짜장면을 먹었기 때문에 어, 이거 먹방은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오늘의 짜장면 액괴 여기서. 끝!